만날개가 이렇게 빨리 얻을 수 있는 거였구나. 이거 뭐지? 이런 데도 있었구나. 왠지 깨면 뭐 있을 듯? 없구요. 만들자. 폭죽 만들어. 폭죽 어떻게 만들지? 화약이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거 아닌가? 아, 생존기 하면서 폭죽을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, 이거는 이거 블레이즈 가루 있으면 되고. 폭죽, 폭죽. 종이랑, 잠깐만요. 화약이 없나? 안 갖다 놨나 내가? 3개밖에 없나 화약이? 종이. 분열기 하나 넣어도 되고. 이걸로 만들 수 있지 않나? 아, 맞네. 화약 좀 가져올걸. 9개 생겼어요. 다행히. 아, 박치기를 하네. 아, 몇 개 없어도 되는구나. 괜히 많이 갖고 왔네. 가봐요. 뭐 있나? 좀 다른가? 오. 오. 뭐지 저거? 좀 다른데?
여기도 맵을 좀 만드신 것 같은데? 요것도 이렇게 돼 있네요. 아, 이거 뭐야, 점프맵이야. 근데 이걸 점프맵으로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. 어드벤처가 아닌데. 응, 안전하게 갈 거고요. 길 만들어야지. 안전하게. 굳이 이걸 점프맵으로 할 필요는 없죠. 근데 센스 있다. 뭔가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지만 난 하지 않는다. 뭔가 딱 일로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좋다. 잠깐만요. 근데 원래 여기 소리가 이랬나? 더 무서운 것 같은데? 오. 응? 여기 소리가 원래 이랬나? 아, 이거 아껴서 다행이다, 차라리. 녹록각. 가스트 소리. 장전. 장전 완료. 대기 중. 오호. 뭐 왔어요? 아, 저기로 가야 되나봐. 오. 저기가 뭐 있을 듯? 이거 혹시 서바이벌이 아니라 어드벤처로 해야 되는 건가? 그렇게 하면 힘들지 않나, 너무? 말이 안 되는데? 이렇게 보니까 어드벤처 맵 같네요. 저는 이게 서바이벌 맵에서 다운받긴 했거든요.
이것도 점프로 건너가야 될 것 같이 있고, 아이템도 뭔가 많이 주고, 그런 식으로 따지면 말도 안 되는 부분은 이제 몇 개 있기 때문에, 일단 엔드를 가려면 거의 깨야 되기 때문에 서바이벌이 맞는 것 같아요. 뭐지 저거? 아, 깨야 돼. 오케이. 오, 잠깐만. 오, 난리 났다. 아, 뭐 돼지네? 치유 물약, 토끼 스튜? 있는데? 일단 스튜 먹자. 오, 여기 뭐야. 이거 돼지죠? 안 잡아도 돼요? 아니지, 잠깐, 여기서 돼지 나오면 딴 걸로 변하지 않나? 괜히 돼지일 리가 없지, 생각해보니까. 일단 깨. 쟤네들 어떻게 잡지, 근데? 이 위에 있는 놈들? 오, 이거 뭐야. 무슨 의자가 있네? 오, 뭐야. 이 위에 있어, 이 위에 있어. 자, 뭐 얻었고요. 금괴 netherite 조각이 있는데, 이거 넣고, 팥을 붙이고요, 이건. 여기 밑에 뭐가 있다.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고. 깨고. 오, 위에 소리 봐. 네, 나 모른다. 네, 올라가자. 여기 밑에는 용암이 있네요. 이것도 뭔가 이상하죠? 어색하게 있잖아요, 딱 봐도. 이거를 막아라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있죠? 여기를 막고 내려가라. 이런 느낌으로.
막아. 여기 막고 보면은, 아, 이거 내려가기 귀찮은데. 분위기는 내려가라고 하고, 이거 겉날개로 조금 이렇게 속도를 낮춰가지고 내려갈라 했는데 안 됐어요. 아, 이거 먹고 싶지 않죠? 하나 먹고요. 아까운데. 아, 빵 먹으면 안 되는데. 일단 먹자, 하나. 어쩔 수 없어. 여기를, 깜짝이야. 이거 나무로 이거 버티고 있으면 안 되거든. 위험하거든요. 뭐야 이거. 이 밑에도 있네? 잠깐만. 이게 아닌데? 아, 여기 있다. 이럴 것 같았어. 이 불사의 토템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좋겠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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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이거 방패 맞나? 방패 맞죠? 이거 하나도 안 달았네? 어째서지? 좋았어. 이러고 올라갈 때는 지금 겉날개 있으니까 이걸로 올라가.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? 지금 얻은 게 이것저것 얻었습니다. 그래도 올라가서 이 위에 애들이 문제인데 손에 이거 들고 가. 갑니다. 나이스. 블레이즈 막 뛰어왔다.
나이스. 흑요석 필요 없는데. 이거 좋은 거다, 그래도 꽤. 이거를 가져왔는데, 나무 빼. 피하고. 막대기 줘! 막대기 줘, 이놈아. 그렇지. 오. 오, 다이아. 다이아 못 가져감? 그럴 순 없지. 나무 빼. 아, 청금석 가져가고 싶은데. 어쩔 수 없이 청금석 포기해. 다음에 와, 다음에. 다음에 또 오면 돼. 오, 여기 뭐야. 아, 이거 대박이다. 올라가는 길이 계속 있고요. 생각보다 근데 몬스터가 별로 없다는 점. 이상한 점은 한 마리 돌아다니는데 철검 하나 빼자. 어떡하지? 방패 뺄까? 어허. 다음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여기 있네. 나이스. 와, 잘 만들었다. 그렇지, 빵 좀 먹자. 빵 바꿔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먹을게요. 오! 대박. 책 대박. 잠깐, 이거 다 캐야 가야 돼. 책은 효율이 좋기 때문에 바꾸는데 필요 없는 거, 필요 없는 게 뭐가 필요 없을까?
돌을 포기합니다. 돌은 다시 캐면 돼. 돌은 많다고. 아, 자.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서 쏘는 거야? 알 수가 없는데? 어? 어디서 쏘는 거지? 아, 위에서 쏘는 거구나. 아, 이런 이놈들이. 일단은 좋았어, 좋았어. 빵 포기. 아, 잘 됐다. 아, 난리 났다. 책 난리 났다. 책 고마워요. 황금사과 이거 있으면 좋거든요. 도끼 하나 포기하고. 아! 어디야? 이 자식이? 아, 잠깐만. 위에 뭐 있나 본데? 잠깐만요. 그러면은 황금사과를 준비해놔야 돼. 위 정리하고 와야겠는데? 아, 아프다. 잠깐만요. 와, 일단은 한번 살 수 있으니까 위에 난 올라가. 저 위에 뭐 있어? 위에 뭐 있어? 아, 있네. 위에 뭐가 있네. 위에 난리가 났네. 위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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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얘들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이스. 황금사과, 황금사과. 마법 부여된 거. 먹고, 그렇지? 난리났다. 그렇지. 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난리 났다. 자, 방패, 방패, 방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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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순간 아이템이 막 헷갈렸어요. 아무튼 살았다. 황금사과 빨로. 오케이. 화살도 지금 많이 먹어놓으면은 나중에 좋으니까. 좋았어. 어? 위에서 보니까 뭐가 있는데? 아, 아까 저거였지? 화살 55발 됐어. 나이스. 좋아요.
절로 한번 가봐야겠다. 책 짱 많죠? 책 이거 다 에메랄드로 바꿀 수 있어요. 책은. 마법 부여하지 말고 에메랄드로 바꿔. 누르고. 오, 빨리 없애. 좋았어. 지금 내가 어디서 왔지? 빵을 많이 먹은 대신에 책을 얻었으니까 괜찮아요. 아니지. 내가 여기서 저기서 온 것 같거든요. 이쪽으로 가야겠지? 아, 여기도 스켈레톤 있다 보니까. 이거 있네. 엔더 진주는 있어야지. 약도 있어야 되는데. 약 종이도. 차라리 지금 여기서 만들 만큼. 나 종이를 버리고 가. 아, 안 버려도 되는구나. 올라가. 아, 진짜. 여기 나중에 가고. 가도 뭐 별거 없더라고요. 굳이 안 가도 되지. 아, 별거 없으면. 마지막 여기. 여기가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? 여기 뭐 있네? 작업대가 있네? 작업대랑 이런 거 있네요. 용광로랑 장비 강화. 뭐 딱히 뭐 애매하다 여기. 충분히 돌아다닌 것 같아요.
다 돈 것 같아요. 딴 데 가자 이제. 이거 두 개밖에 못 얻었긴 했는데 엔더눈 하나랑, 아, 이거 두 개면 아쉬운데. 아까 전에 좀 더 잡을 걸 어떻게든. 여기 있는 거 둘 걸. 괜히 부셔가지고. 근데 눈도 사실 거기서, 아, 근데 블레이즈 그게 없지? 아, 눈 살 수 있었나? 그걸 못 봤네.